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야간 자전거 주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낮에도 자전거는 길 제일 바깥으로 가라고 됐죠? 1차로, 2차로, 3차로가 있으면 3차로, 그 중에서도 길 가장자리 쪽으로 가는 것이 안전하고 또 법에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시골에 차 한 대씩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왕복 2차로, 편도 1차로 도로에서는 역시 길 가장자리 쪽으로 가야 돼요. 가운데 쪽으로 가면 뒤에서 오는 차가 커브길을 딱 돌아 나오는데 거기 자전거 가운데 가고 있으면 아! 하는 사이에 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. 따라 자전거는 길 가장자리 쪽으로 가는 것이 안전합니다. 거꾸로 주행하면 안 돼요. 자전거 역주행하면 그럴 때는 경찰에서는 역주행 자전거를 가해 차량으로 보죠. 또 법원에서도 역주행 그 자체가 매우 위험하다 해서 역주행 자전거의 과실을 50% 또는 60, 70%까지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물론 그런 경우에 자전거의 속도 그리고 미리 보였는지 안 보였는지 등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요. 자전거 낮에도 길 가장자리 쪽으로 가야 되고 가운데로 가면 위험한데 밤에는 더 위험합니다. 왜일까요? 안 보여요. 자동차는 후미등이 있습니다. 근데 자전거는 후미등이 없지요. 반사경이 있긴 한데 그 반사경이 조그맣고요. 거기에 먼지 묻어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. 자동차 막 달리다가 퍽 소리가 나보니까 거기 자전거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또 자동차 중에 SUV 같은 거는 폭이 넓죠. 지프형 자동차요. 그 폭이 넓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옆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그냥 가다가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 뒤통수 딱 때리는 경우도 있어요. 미리 보이면은 자동차가 피해갈 텐데 밤에는 자전거가 잘 안 보입니다. 따라서 밤에는 어두울 때는 자전거를 안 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늦은 밤에 운동한다고 또는 이른 새벽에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 매우 위험합니다. 강변에 별도의 자전거 도로가 있다 그러면 자동차가 안 들어오니까 괜찮죠. 하지만 자동차가 다니는 길에서 자전거를 타는 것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밤에는 가능하면 안 타는 게 좋고요. 만약에 타야 된다면 내가 가고 있다는 걸 뒤에서 오는 차에게 알려줘야 됩니다. 후미등 달아줘야 돼요. 후미등이 없는 자전거가 대부분이죠. 그럴 때는 후레쉬 껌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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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불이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. 그걸 뒤에다 다는 거예요. 하나 갖고 잘 안 보이죠? 그럴 때는 팔에도 번쩍번쩍 하는 거 두르는 거예요. 또 더 확실히 하려고 그러면 안전모, 모자 쓰고 헬멧 쓰고 거기도 번쩍번쩍 하는 것을 붙이는 것이 안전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